나는 문어. 잠깐만요. 꿈을 꾸는 게 먼저예요? 잠을 자는 게 먼저예요? 꿈을 꿔야 돼요? 잠을 자야 꿈을 꾸는데 왜 꿈을 먼저 꿀까요? <laughs> 자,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잘한다. 나는 문어, 잠을 자는 문어, 잠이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 높은 산에 올라갑시다. 높은 산에 올라가면 나는 초록색 문어, 초록 초록 초록. 밤이 꽃밭 스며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빨강 빨강 빨강. 한번 해보세요.
저 때문에 까먹었어요?
빨간색 문어, 빨강 빨강 빨강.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안 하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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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그 다음 뭐죠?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너무 외로워. 이곳은 참 우울해. 그래. 저 친구들한테 뭐 하나 주고 싶다.
예.
우리 저 꼬마 친구들 두 명 너무 열심히 추는데 뭐 하나 주고 싶다.
뭘.
우리 친구 두 명 잠깐, 야, 여기 앞에 잠깐 와볼래요? 응. 우리 공주님 두 명. 빨리 와보세요. 네.
전 줄 게 없는데 뭐.
뭐 한 개 줄 거 없나? 저 앞에 있는 꽃이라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네. 겁먹고 나와서 우리 잡아먹을 거 아니야. 자, 이모랑 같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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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볼게요. 자, 야, 하나, 둘, 시작. 야, 춤추면서 아까처럼 그렇게 해야지. 자, 하나, 둘, 시작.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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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박수! 와, 나 주고 싶은데.
마치고 뭐라도 우리 만들어 줍시다.
네, 마치고 고마워요.
우리 삼촌 이모 여기 있을게요.
알겠죠? 자, 박수 뒤로 돌아. 차렷. 감사합니다. 인사하시고 들어가세요. 인사. 네, 예. 얼떨결에 떨었습니다. 아니, 왜냐면 붕어빵이라도 줄이 안 길면 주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길어서 새치기도 못하겠어요. 예, 일단 마치고 한번 뒤져볼게요. 자,
근데 저는 밤에 저렇게 뛰면 무서워요.
<laughs> 강씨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예쁘네, 그런데.
그쵸, 너무 예쁘죠? 예, 이 딸이 없는 사람은.
갑자기 모르는 노래 하지 마요.
네, 네, 알겠어요.
당황스러우니까.
자, 통나무집 우리 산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리지널 포크송이에요. 통나무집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헤이! 잠깐만요. 아저씨, 아저씨.
저도 불러야 돼요?
예, 지 노래예요. <laughs>
아, 맞네요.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 아저씨. 추우니까 박수 쳐야 돼. 추워.
통나무집 바람에는 저 산을 멀리로 간 채 무얼 그리 생각하나 도대체 알 수가 없네. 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 바람이 불어오면 구름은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옛님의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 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 바람이 불어오면 구름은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깻님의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 이제는 들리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
예, 통나무 집이었습니다. 혹시 이렇게 둘이 노래하는 거 보니까 예전에 그 듀엣 가수 생각나는 가수 없으세요 혹시? 없으세요?
니캉 내캉.
에? 징검다리?
노푸름자리.
그렇죠. 제가 그걸 생각하고 말씀드렸어요. 갑자기 높은 사람들 리표가 생각났어요. 그 친구들이 예, 이런 쪽의 노래를 많이 했어요. 대표적인 노래가 응?
저 바다에 누워.
바다에 누워. 그렇죠. 저 바다에 누워. 그리고 바다새. 바다새도 맞습니까?
아, 바다새는 바다새가 불렀어요.
야, 예.
네.
<laughs>
<laughs> 뭐 아는 게 나이는 같은데요. 먼저 늙어가고 있어요. 먼저 노화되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뭐 자꾸 까먹어.
아까 자기 노래는 자기도 잊어먹고 있으시면서.
네. <laughs> 마지막 노래입니다. 이제 벌써.
우리 바다에 누워 한번 불러보고 갑시다. 1절.
네, 변진섭 노래 부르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신청곡인 건 아니지만은 바다에 누워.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아, 그래요? 시간 다 됐습니까?
우리 아는 노래 불러야 됩니다.
아, 네. 앵콜 해드려야죠, 당연히. 지금 몇 시예요? 다 됐습니까?
다 됐어요. 뒤에 다른 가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그 뒤에 가수한테 우리가 시간을 지켜드려야 됩니다. 12월이면 생각나는 노래입니다. 변진섭 씨의
네, 80년대, 90년대로.
지금 막 조명들 보니까 더 생각나네.
네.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네.
네, 춥고 추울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생각나는 그런 시간이 노래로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붕어빵에서는 많이 나요. 오뎅 국물하고. 네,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아시면 같이 떼창해요. 그대 어깨 위에 놓인 짐이 너무 힘에 겨워서 길을 걷다 멈춰진 그 길가에서 마냥 울고 싶어질 때 아주 작고 약한 힘이지만 나의 손을 잡아요. 따뜻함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어루만져 줄게요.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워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때론 내가 혼자뿐이라고 느낀 적이 있었죠. 생각하면 그 어느 순간에서도 하늘만은 같이 있죠. 아주 작고 약한 힘이라도 내겐 큰 힘 되지요. 내가 울 때 그대 따뜻한 위로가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에서 오는 사람들 모두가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같이 불러요.
우리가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사랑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저마다 힘에 겨운 인생의 무게로 넘어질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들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Happy New Year.